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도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오병이어로 충분히 사셨죠? 아멘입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어제 오병이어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 후에 하신 일을 좀 보세요. 즉시 무언가를 시키세요. 심지어 재촉하세요. 제자들을 재촉하시고 무리들을 재촉해서 무리는 다 흩어버리시고 제자는 배를 타고 건너편에 가게 만드셔요. 아니, 이 엄청난 사건이 있는데 왜 갑자기 사람들을 흩어버리고 왜 제자들을 보내버렸을까? 이 마태복음에서는 우리가 알 수 없는데 같은 본문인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왜 그랬냐면 그 오병이어를 경험한 많은 무리들이요, 예수를 왕 삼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10만이다. 뭐 예를 들면 많이 보면 2만 명이면 5분의 1이 예수를 왕으로 삼게 되는 거죠. 만약에 6만 명이다. 그럼 3분의 1이 예수를 왕으로 삼게 되는 여론이 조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거를 눈치채시고 빨리 사람들을 흩어버리신 겁니다. 그렇게 못하게. 왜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왕이 되시려고 오신 게 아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되시려고 온 건데 이 무리들이 아직 영적인 눈을 띄우지 못해서 그 오병이어를 경험했다면 메시아구나 라고 생각하고 주님을 구원자로 믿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 배 굶게 안 하는 왕으로 삼아야지 아주 그냥 인간적인 생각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빨리 무리들을 흩으셨고 제자들 역시 아직 믿음이 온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많은 여론 속에 이들이 현혹될까봐, 그래 예수님 우리 왕으로 삼아야지 현혹될까봐. 여러분 아시다시피 안 그래도 제자들이 예수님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런 분위기면 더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무리들을 흩어버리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먼저 보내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뭐 하셨어요? 기도하러 가셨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인간이셨습니다. 신인데 인간인 척 하신 게 아니라 100% 인간이고 100% 신이셨기 때문에 인간의 이 유혹과 고통과 여러 가지 감정들을 다 가지고 계셨단 말입니다. 누가 왕이 되고 싶지 않겠어요? 누가 2만 명의 그 환호를 듣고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예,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이름 한 2만 명들이 외쳐봐요. 아, 그거 아마 감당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기도의 자리로 가십니다. 내가 여기 왜 왔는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여기 왜 보내셨는가? 내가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하는가? 당연히 아시겠지만 재확인하고 재정리하고 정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예, 언제까지? 이제 어제 봤지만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저녁이에요. 진짜 밤, 저물매. 아주 밤 늦게까지 혼자 거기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면은 제자에게로 넘어가네요. 배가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떠나서요. 바람이 거슬려서, 그러니까 막 물살이 엄청 세고 파도가 높이 쳤나 봐요. 그래서 어부였던 그 제자들조차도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 아마 시간상으로 하면 몇 시간째 거기서 아마 그러고 있었을 것 같아요. 25절에 보니까요, 밤 사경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경이라는 시간은 뭐냐면요, 그 당시에 이제 경비를 받는데, 로마 군인들이 저녁에 밤새 경비를 봅니다. 저녁 6시부터 아침 9시까지, 아침 6시까지죠. 경비를 보게 되는데요. 4교대입니다. 그러니까 3시간마다 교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교대 시간이 1경, 두 번째 교대 시간이 2경, 3경, 4경. 그래서 4경은 새벽 3시부터 새벽 6시까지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배를 띄워보내고 정말 오랜 시간 이들이 이제 사투를 벌이게 된 것이죠. 많이 지쳤을 거예요. 그때쯤 예수님께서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 넓고 넓은 바다 한가운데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단번에 그 배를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혹 우리 인생이 칠흑 같은 어둠이요 정말 망망대해의 풍랑을 만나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과연 하나님 나를 지금 보고 계신 거야? 알고 계신 거야? 내가 지금 여기 이러고 있는 거 아시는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세요. 정확하게 아세요. 그래서 그렇게 두신다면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주님 찾아가실 때에 정확하게 1초도 오차 없이 찾아오실 겁니다. 아멘. 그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걸어왔는데요. 제자들이요, 유령이라고 해요. 왜요? 아직 이들 가운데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어제 그렇게 오병이어 사건, 정말 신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사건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은 그저 이들에게 어제 일 신기한 일로 그쳐버렸어요. 그 정도 되면 아, 진짜 우리가 믿는, 우리가 지금 모시고 있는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라는 생각하면 오병이어를 일으킬 수 있는 예수님이라면 무리도 걸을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건 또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진짜 배울 게 많아요. 하나 경험하면 그 하나가 확장이 안 돼요. 이 믿음이 딱 그것만 아는 거죠. 아이고 참, 저희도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에게는 정말 믿음의 진일보가 꼭 필요하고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주님을 더욱 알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너무 놀라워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즉시 나야 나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기 시작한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28절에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호칭이 주예요. 주. 이건 이제 메시아, 뭐 주인 정도 생각하는 거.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메시아이시거든, 당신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이게 왜 믿음의 고백일까요? 여러분, 풍랑이 아무리 일어도 배가 안전합니까? 바다가 안전합니까? 아무리 그럴지라도 배가 안전하죠. 그래도 뭐 붙들고 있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배냐 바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 주님이 어디 계시냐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주님이 배에 계시면 배가 안전한 것이고 주님이 바다에 계시면 바다가 안전한 거죠. 베드로는 그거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잡고 있던 배를 놓고 풍랑 가운데 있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죠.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안전함, 손에 잡히는 안전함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내 주님이 지금 어디 계신가? 그 주님 계신 곳을 따라 다닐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도요, 무엇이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무엇이 누구 손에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에 있느냐, 바다에 있느냐, 풍랑에 있는 바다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냐, 그 옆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도 그 옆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오라 하셔서 베드로가요, 물 위를 걸어요, 여러분. 와, 할렐루야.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도 나와 같은 일을 할 것이고 나보다 더한 일을 할 것이다. 거짓말이 아니셨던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요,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의심하죠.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막 걷다 보니까 바람이 너무 불고 풍랑이 일고 막 바다를 보니까 난리 난리예요. 물이 막 철렁철렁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물에 빠져가기 시작하는 거죠. 주여, 저 좀 살려주세요. 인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즉시 살리시고 그를 붙드시며 말씀하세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여러분, 믿음은요, 의심은요, 예수님을 아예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크게 보는 것이죠. 예수님보다 다른 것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 것이죠. 처음엔 예수님 바라보며 물 위를 걸었지만 이제 점점 바다가, 점점 그 바람이 베드로의 마음과 심리적으로 영향을 더 많이 끼치게 되면서 두려움이 생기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깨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잘 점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디든 상관없이 주님 계신 곳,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고백을 가지고 예 주님, 폭풍 중에라도 주님 계신 곳이 거기라면 제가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거하기를, 그리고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철떡같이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